힘을 좀 쓰면 돼. 아우, 똥냄새. 아우, 똥냄새. 뭐. 아우, 똥내야. 아우. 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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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가.
좋아.
짹짹, 오리는 꽥꽥, 병아리는 삐약삐약. 그리고 할머니 눈 파고, 그게 눈이고, 할머니 코 어딨어? 할머니 코, 코를 찍어. 그렇지, 코. 그래, 그거 코. 할머니 입. 안 아파? 코, 그렇지, 코. 코를 닫고. 할머니 입은 어디 있어? 할머니 입.
좋아.
좋단다. 침을 질질 흘리고. 아. 응. 아. 아파? 할머니 꼬집고. 그렇지. 어이야, 어이야, 엄마는 거기 있고. 엄마는 거기 있고. 두리당당 둥당당 당당당당당당 해봐. 두리당당 둥당당 당당당당당 해봐. 시끄러워요. 이래. 시끄러워요. 똥이고 오줌이고 다 쌌어요. 시끄러워요. 이래. 그리고 몰래 안 꼬집는 척하고 할머니 꼬집고. 응? 저 짱가를 시작한 시간입니다. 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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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가. 이제 앉으세요. 편하게 쉬세요. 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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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가. 이거 해봐. 짱가 짱가. 오리는 짹짹, 참새는 짹짹, 병아리는 삐약삐약. 만세를 하시고요.